이어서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 수가 오백 명에 육박할 정도로 증가한 가운데 현행 거리두기 단계가 이 주 더 연장됩니다. 정부는 기초방역수칙을 강화하고 백신 불안감 해소에 나섰습니다. 채해원 기자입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국내 발생 사백칠십일 명, 해외 유입 스물세 명 등 사백구십사 명으로 삼십오 일 만에 가장 많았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국내 발생은 사백십사 명으로 일월 셋째 주 이후 십 주 연속 삼백에서 사백 명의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수도권 이 단계, 비수도권 일 점 오 단계의 거리두기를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이 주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오 인 이상 사적 모임도 계속 금지됩니다. 또 모든 거리두기 단계에서 지켜야 하는 기본 방역 수칙이 마련되고 이를 의무적으로 지켜야 하는 시설도 아홉 곳 더 늘었습니다. 이에 따라 스포츠 경기장과 키즈카페, 영화관, 공연장 등 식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모든 다중이용시설에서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현장에서의 적용 준비와 수용성을 높이기 위해 일주일간은 계도 기간을 가지고 충분히 준비하도록 합니다. 이후에는 점검과 처벌 등이 뒤따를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세균 국무총리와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이 공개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어제까지 백신을 맞은 사람은 모두 칠십삼만 삼천여 명으로 신규 백신 이상 반응 신고는 접종 후 사망한 구십 대 요양병원 환자를 포함해 모두 백세 건입니다. 정부는 접수된 이상 반응 사례와 백신 접종 간의 인과관계를 조사 중입니다. 티비에스 최혜원입니다.